정부 지원으로 크게 절약하는 비법 대공개. 대부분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몰라요. 특정 질병 진단을 받았다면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페닐케톤뇨증, 단풍당뇨증, 크론병 같은 질병들이 지원 대상이에요. 식이요법, 의료비, 집중치료 비용까지 지원해준답니다. 하지만 함정이 있어요. 진단 후 8주 안에 신청해야만 모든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추가 지원을 받으려면 치료확인서 말씀 QR and then for insurance, server, insulin, your sour and ender, endure and dear 영양평가서만 제출하면 돼요. 크론병의 경우 영양평가서는 필수예요. 그리고 2025년부터는 일일 식이 지원 금액이 변경되었어요. 지원 기간 종료 후에는 재신청이 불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신청 방법도 간단해요. 가까운 보건소나 온라인 보건소를 방문하면 돼요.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이 정보를 꼭 공유해 주세요. 이런 좋은 지원 혜택 놓치지 마세요. 영상 저장하고 더 많은 복지 정보를 위해 저희 채널 구독해 주세요.